할렐루야. 2023년 9월 4일 월요일 아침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구레뇨가 시리아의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시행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고향으로 갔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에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 본문 앞장인 누가복음 1장에서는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이죠. 예수님에 대한 일들을 세례 요한의 일들과 비교하면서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누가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확실한 메시아에 대해서 설명하기 시작한 건데요. 한마디로 예수님의 나심, 탄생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아기보다 위대하신 분의 탄생을 누가는 겨우 7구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특히 누가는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예수님의 탄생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아기를 낳으면 그 기쁨을 매우 감동적으로, 감정으로 표현을 하죠. 하지만 누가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메시아의 탄생을 기록하면서 그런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의 반응도 기록하지 않았죠. 왜 그랬을까요? 거기에는 특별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누가는 무엇보다 예수님의 탄생이 역사적인 사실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죠. 보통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할 때는요, 내 개인의 생각이나 느낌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가장 객관적으로 기록하려고 하잖아요. 누가의 기록이 바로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저 또한 누가가 의도한 대로 그가 기록한 말씀 그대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볼 것은 이게 언제 일어났던 일인지를 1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때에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칙령을 내려 온 세계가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는데, 마리아는 엘리사벳과 함께 3개월 정도 머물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쯤 엘리사벳이 아기를 낳았어요. 세례 요한이었죠. 그리고 마리아는 배가 점점 흘러왔을 거예요. 그리고 주의 사자의 명령에 따라 요셉이 마리아를 집에 데려오고 나서 6개월쯤 흘렀을 때입니다. 바로 그 시점에서 누가는 오늘 본문 1절이죠. 그때에 라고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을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는 요셉과 마리아의 이름을 언급한 것이 아니라 당시 세계 역사의 중심에 있었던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로마의 초대 황제였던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호적하라는 칙령을 내렸는데요. 한마디로 이게 인구조사죠. 그리고 그 목적은 보통 세금 징수를 위해서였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자, 어쨌든 이 1절 말씀만 봐도 누가는 지금 데오빌로나 복음서를 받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이 정확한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강조했던 거죠. 그리고 당시 이 세계의 역사는 자기 자신을 온 세상의 주인이자 신의 아들이라고까지 주장하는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강력한 손 안에 쥐어져 있었던 것처럼 보일 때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누가는 세계 중심부에서 일어난 일들과 저 유대고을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한 아기의 탄생을 연결시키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나오는 것이 어디에서, 즉 이 일이 일어난 장소를 말씀하는데요. 4절 5절입니다. 요셉은 다윗 가문의 자손이므로 갈릴리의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자기의 약혼자인 마리아와 함께 등록하러 올라갔다. 그때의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는데 요셉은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호적을 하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올라갔던 거죠. 그런데 요셉이 호적을 하러 가는데 왜 임신한 마리아와 함께 갔을까요? 원래 당시 시리아에서는요, 12살 이상의 여자에게도 세금을 물렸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혼전 임신이라는 이 비방과 손가락질을 받을 수도 있는 곳에 요셉은 마리아를 혼자 남겨둘 수 없었던 거죠. 그리고 또 요셉은 성령으로 태어나는 아기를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겠죠.
자, 보통 같으면 아기는 나사렛에서도 날 수 있어요. 아니, 베들레헴으로 가는 여정 중에 낳을 수도 있죠. 그러나 결국 베들레헴에서 낳았거든요. 이것이 참 중요한 것은 이 베들레헴은 다윗의 동네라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700년 전에, 그로부터 700년 전에 하나님께서 미가에게 약속하신 예언 말씀 때문인데요. 미가서 5장 2절에 그러나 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의 여러 족속 가운데서 작은 족속이지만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기원은 아득한 옛날 태초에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그리고 이 뒤에 이어서 나오는 5절에서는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말씀했었어요. 이것은 결국 당시 아우구스투스는요, 자기가 평화라고 말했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이 예언하신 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진정한 왕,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신 분이며 메시아이시고 다윗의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베들레헴에서 나실 분이 태어나셨음을 누가를 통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누가는 예수님의 탄생을 세계의 역사에 연결시켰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 역사에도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전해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것이요. 어떻게 예수님의 탄생이 일어났는가인데요. 6절, 7절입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되었다. 마리아가 첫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눕혀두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일단 여기서 첫 아들이라는 표현은요, 한마디로 요셉과 마리아 둘 사이에 아기를 낳은 적이 그전에는 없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이후로 이 부부에게 아이들이 생겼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해요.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태어나셨을 때의 모습을 보면 어떤 광채가 나거나 천사의 모습이 나타난다거나 주변 사람들과 부모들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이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저 누가가 지금 기록하고 있는 상황은요, 포대기와 구유뿐입니다. 아시다시피 포대기는요, 옷감을 좁고 길게 만들어서 아기를 돌돌 말아 사용했던 거죠. 아기에게 안정감을 주고 보호해주고요, 온기를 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리고 구유는 짐승들이 음식을 먹는 여물통입니다. 즉 그들은 아기 예수를 포대기에 싸서 건초를 넣은 구유에 눕혔을 거예요. 그런데 누가는 왜 이 부분에 주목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 나중에 목자들이 아기 예수를 찾아오는데 아주 중요한 표징, 표적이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장의 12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했어요. 자, 그러니까 본문 7절 끝에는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방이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누가는 어디라고 말하지는 않았지만은 하룻밤 묵을 여관이 없었다는 것을 지금 밝혔어요. 참고로 여기서 여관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여관이 아닙니다. 당시 여관은요, 지붕 하나에 여행객들이 쉴 수 있는 어떤 공공 휴식소 같은 개념이었다고 해요. 한마디로 밖에서 자는 것보다는 아주 조금 나은 정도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초라하고 지저분한 곳이었습니다. 이게 결국 사람이 초라하게나마 있을 수 있는 여관에도 예수님이 거할 곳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 모습입니다. 앞서 1장에서 예수님에 대한 예언 말씀은요, 다윗의 영원한 왕위를 이어받을 왕이시며 영원 무궁한 나라를 다스리실 왕이었어요. 왕 중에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거하는 모든 곳에 거할 곳이 없어서 가장 지저분하고 초라한 곳에서 태어나신 겁니다. 이사야서 6장에 보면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배웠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고 스랍들이 큰 소리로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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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노래를 부르며 영광 돌렸던 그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 보좌를 버리고 땅에 내려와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이야말로 빌립보서에서 말씀했던 모습이죠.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8절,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멘. 바로 이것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겸손의 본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혹은 여러분 주변에 이 예수님을 왕으로, 내 삶의, 내 심령의 왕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삶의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여러분 자신이 있으세요? 여러분 가족, 자녀, 일, 돈 등이 있습니까? 세상의 중심에는 누가 어떤 나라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지내는 미국이요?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 지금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게 잘 나갔던 왕으로는 느부갓네살 왕, 고레스 알렉산더, 이번에 아우구스투스 또한 역시 다 잊혀져간 이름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모든 역사의 중심에는 항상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실 때 나 중심의 세상, 강대국 중심이라고 생각했던 세계관에서 벗어나셔서 하나님 중심의 세계, 하나님의 역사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물론 예수님을 왕으로 영접하신 분들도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우구스투스라는 왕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시라면 우리의 삶에 아무 역사, 아무 일 하지 않는 분이라고 우리가 의심하거나 오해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성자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에서 내려와서 구유에 누이셨던 그 겸손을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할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원망할 이유가 있으십니까? 만약에 그러시다면 먼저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삶의 왕좌에 앉아 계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여러분 삶 밖에 초라한 곳에 머물고 계신 거 아닙니까? 지금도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그분께 나의 삶의 왕좌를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그 왕좌에 앉기에 합당하신 분이에요. 충분하십니다. 그래야 오늘 이 아침 이 기도 시간에는 우리 심령 가운데 이 찬양이 진심으로 고백하며 흘러나오면 좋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아무쪼록 우리 왕이신 예수님께 내 삶의 왕좌를 내어드리고 그 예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 함께하심을 오늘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오늘도 말씀으로 임마누엘 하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참 낮고 낮아지심이었으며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런 예수님은 내 삶에 어떠한 문제나 고난도 또 불평과 불만도 다 맡겨드릴 수 있는 우리의 전능하신 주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을 이 시간 나의 삶의 내 심령의 중심에 보좌에 모시길 원합니다. 나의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왕으로 좌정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